오래 따뜻함을 지키는 마음. 사랑은요, 잠깐 뜨겁게 타오르는 불길이 아닙니다. 한순간 환하게 피어올랐다가 바람 하나에 금세 꺼져버리는 그런 불꽃이 아닙니다. 사랑은 아주 오래, 아주 천천히 두 손으로 지켜내야 하는 작은 난로 같습니다. 불씨가 약해지면 작은 부채질로 숨을 불어 넣어야 하고, 장작이 모자라면 서둘러 밖으로 나가 나뭇가지를 주워와야 하고, 문풍지 사이로 겨울바람이 파고들면 덜컹거리는 창을 한 번 더 닫아야 합니다. 사랑도 그렇습니다. 그 따뜻함을 지키기 위해선 조금 귀찮아도 돌아봐야 하고, 조금 피곤해도 들어야 하고, 조금 서운해도 붙잡아야 합니다. 밤이 깊어갈 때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. 그 한마디가 난로의 장작이 되고, 말없이 건네는 따뜻한 물 한 잔이 꺼져가던 불씨에 다시 온기를 더합니다. 사람의 마음은 큰 것에 움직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오히려 사소한 것들, 문득 잡아준 손, 늦은 밤 나를 기다려주는 불빛, 힘들다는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귀, 이런 흐릿한 장면들이 가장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. 그래서 사랑은 늘 작은 것들에 숨어 있습니다. 또 사랑은 존중이라는 울타리 위에서 자랍니다. 상대의 목소리가 조금 흔들려도 끝까지 들어주는 마음, 내가 맞다고 확신해도 잠시 그 고집을 내려놓는 마음, 그리고 그래, 그럴 수 있지, 조용히 이해해주는 마음. 그 작은 배려들은 언제나 음악에서 코러스처럼 주 멜로디를 떠받치며 눈에 잘 띄지 않아도 결국 노래의 아름다움을 완성하는 소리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참 자주 말합니다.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. 하지만 살아보니 말하지 않으면 모르는 게 더 많았습니다. 마음은 소리가 없어서 전하려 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습니다. 대신 말하면 들리고 들으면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면 따뜻해집니다. 사랑이란 결국 말로 지어 올리고 표현으로 다듬어지고 용기로 완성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긴 시간 함께해 보니 사랑을 오래 지탱하는 힘은 거창함 속에 있지 않았습니다. 서운함을 쌓아두지 않는 마음, 늦었더라도 미안해요 라고 말하는 용기, 말없이 옆에 앉아있는 그 잠깐의 온기, 상대의 하루를 조금 더 이해해보려는 자그마한 노력들. 이 소박한 누적이 두 사람의 긴 겨울을 버티게 하고 얼어붙은 시간을 녹이는 따뜻한 음악이 됩니다. 사랑은요, 기적처럼 번쩍이는 사건이 아닙니다. 매일 조금씩 따뜻해지려 애쓰는 오래된 노래 한 곡을 반복해 부르듯 익숙하고 잔잔한 연습입니다. 오늘보다 내일이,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이 조금 더 다정하고 조금 더 부드럽기를 바라며 불씨를 지켜내는 손길, 그 손길이 사랑을 오래 살아있게 만드는 힘입니다.
끝내 사랑은 잠깐 뜨거운 것이 아니라 한 계절, 두 계절, 해를 지나도 식지 않는 마음. 겨울마다 다시 켜는 난로처럼 두 사람의 숨결을 드는 작은 빛입니다. 그리고 그 빛은 언젠가 눈 오는 밤 고요한 방 안을 채우며 우리의 삶을 천천히 따뜻하게 밝혀줍니다.